선교사 파송 일 위 국가가 된 유일무이한 나라 대한민국. 리더 국가를 만들 수 있는 유일한 방법. 세계 기독청.
하하하. 장로님, 하하하.
할렐루야.
모든 정치인들은요, 나한테 오기를 싫어해요.
네. 네.
근데 장로님은 왜 가끔가다 한 번씩 왜 오는 거예요, 도대체가?
<laughs> 아, 우리 목사님은 하나님이 내려주신 우리 대한민국의 구원자예요.
어? 음. 예. 아니, 뭐야, 이것도 갑자기.
<laughs>
아이고, 나 점심 대접해야겠네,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참나, 정말.
아, 지금 이 칠십 년 전에 이승만 박사께서 어, 자유자본주의로 대한민국을 건국하고 박정희 대통령이 에, 한강의 기적으로 삼만 불 소득까지 일으키는 그런 과정 속에서 대한민국의 디엔에이를 지금 파괴하려는 집단들이 있는데 그것을 가장 최전선에서 맡고 있는 목사님은 목회자이면서 우리의 지도자다.
근데 장로님, 먼저 워커힐에 오셔서 연설하실 때 나는 세계 기독청을 짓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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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겁도 없이 막 선포하셨는데, 근데 그 말씀 때문에 내가 지금 피해를 보고 있어요.
아, 저는 뭐, 네. 아, 그렇습니까?
왜냐하면요, 충, 청주 있죠.
네.
청, 충주, 충주, 충청북도.
네. 네.
충청북도에서 그 말을 듣고요, 날 보고 오라 그래가지고 갔더니 땅을 육십만 평을 공짜로 주겠다고.
예. 네.
그래서 충청북도가 이걸 유치해야겠다고.
<laughs>
장로님이 그러니까 막 경쟁이 붙어서. 또 지난주에는 경상북도에서 기독청 유치위원회가 생겼어.
예. 예.
경상북도에서 유치를 해야겠다고.
<laughs>
거기는 서울하고 제일 가까운 지역에 오십만 평을 주겠다고.
예.
그러면 장로님이 어떻게 해야 되지?
이제 세계 기독청은 서울하고 가까운 데가 아니라 세계에서 가장 가까운 데가 돼야 돼요.
네. 네. 그러면, 네.
그건 어디냐? 인천국제공항이 있는 인천이래야 돼요.
아, 어,
욕심은 다 있지만 다 우리 목사님이 뜻이 크고 정말 고귀하시니까 그렇게 잘 유치하고 싶지만 실질적으로 우리가 기독청을 유치를 해서 세계 기독인들의 메카가 되려고 그러면은 인천공항, 세계적으로 가장 좋은 공항 중에 하나인 인천공항이 돼야 되고, 제가 목사님도 가보셨지만 인천 송도 국제도시를 건설했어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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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 그렇지.
대장동은 삼십만 평 조그만 거, 이재명이가 한 것은 그거 가지고도 맨 돈을 떼어먹어가지고 그냥 국민들한테 지탄을 받는데, 저는 천육백만 평 송도 가보셨죠?
맞아, 맞아, 맞아. 이야, 그렇지.
송도 그거 제가 다 한 겁니다. 그거를 팔 년 동안 했으니까 제가 우리 목사님께서 어, 구상하시는 한 백여만 평 정도의 세계 기독청은 어디서 해야 되겠어요?
이야, 아,
그 말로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닙니다. 실천력이 있어야 되는데 제가 목사님 기도 속에서 제가 열심히 해서 반드시 세계 기독청을 건립을 하는데 그것은 비단 우리 기독교뿐 아니라 우리 대한민국이 세계의 중심이 되고 또 세계 기독교가 다 지금 목사님 말씀대로 지금 뭐 어, 저쪽 아랍 쪽 이런 데한테 지고 있다는 거 아니에요.
어, 그렇지. 응, 그렇지.
이것을 다시 우리가 이길 수 있는 어?
그렇지.
그러한 중동에서 그, 어, 그쪽 붐을 우리 아시아, 어, 우리 인천, 대한민국에서 다시 기독교 붐을 일으켜서 음.
응.
세계적으로 역사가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자, 기독청 시뮬레이션 다시 한번 틀어봐봐. 예, 한번 봐가면서 한번 하자고요. 이게요, 이게 참, 이게 하나님이 무슨 일을 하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
네.
특별히 또 장로님이 또 내 옆에 자꾸 오는 걸 보니까 이게 뭔가, 뭔가 될 것 같아, 이게 역사가.
네, 네. 아멘, 아멘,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게, 이게 기독청 이 계획이 내가 만든 게 아니라 주님으로부터 내려온 거야.
아멘, 아멘.
내려왔다는 걸 이걸 다시 들어보면 이제 알 텐데, 음. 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가자. 빨리 가자. 빨리 나와라.
인류 역사의 중심이 되는 순간이 왔습니다. 중국의 만리장성, 이집트의 피라미드, 사우디 메카, 로마의 바티칸은 인류의 역사를 이끌어온 상징적 랜드마크입니다. 이곳을 찾는 이는 한 해의 평균 천만 명 이상이 됨으로써 국가의 한 경제적 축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전 세계에 개신교 정신을 담는 역사적 공간은 없었습니다. 천주교 바티칸은 한 해에 칠백만 명, 이슬람교 메카는 한 해에 천육백만 명. 그렇다면 전 세계에 가장 많은 신도를 보유하고 있는 개신교는 수많은 교단과 수많은 교섭단체, 그리고 선교단체 등 여러 단체들이 모여 세미나 및 집회를 연다면 그 어떤 종교보다 더 많은 인구가 몰리게 될 것입니다. 세계 기독청이 지어짐으로써 불러오게 될 나비 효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국가적으로는 지엔피 오만 불을 쉽게 능가할 수 있습니다. 종교의 중심지를 찾아오는 관광객들의 수가 많아지는 만큼 그간 멈췄던 대한민국의 성장의 시계를 다시 돌리는 획기적인 사건이 될 것입니다. 둘째, 월드컵, 올림픽을 영구히 유치하는 것과 같은 효과가 일어납니다. 사우디의 메카, 로마의 바티칸이 아직도 그 명맥을 유지할 수 있었던 까닭은 종교적 중심지이기 때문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은 신도수를 가지고 있으면서 구심점이 없었던 개신교회, 세계 기독청이 세워지기만 한다면 그로 인해 유입되는 관광객 수는 사우디, 로마를 능가할 것이 자명합니다.
셋째, 세계인들이 찾음으로써 북한의 도발을 억제할 수 있으며 한반도의 자유통일을 이룰 수 있습니다. 정치인들이 평화를 운운하며 만들어내는 통일에 자유는 없었습니다. 그러나 기독교의 가치인 자유를 담은 세계 기독청이 대한민국에 세워진다면 적화의 흐름을 사전에 완벽하게 차단함으로써 한반도의 자유통일을 앞당길 수 있습니다. 넷째, 유엔 총회와 같은 영향력을 선사할 것입니다. 전 세계의 영향력 있는 인사들이 세계 기독청을 찾음으로써 유엔에 버금가는 세계적 단체가 될 것입니다. 이렇듯 세계 기독청이 대한민국에 연쇄적으로 일으키는 폭발적 영향력은 징기스칸 이후 최초로 동양이 전 세계를 이끄는 역사를 만들게 될 것입니다. 세계 기독청은 대지 십만 평, 공사기간은 삼 년, 장소로는 용산 미군부지 골프장, 동시에 컨퍼런스를 진행할 수 있는 돔시설, 돔 사각의 사십 층과 더불어 오 성급 호텔의 숙소 제공, 육십육 개의 대형 브이알 가상현실 성경체험관을 통하여 개신교 교회의 새로운 프로세스를 만들 것입니다. 매주 십이만 명의 세계 개신교 사역자 초청 세미나를 진행할 수 있고 쇼핑센터까지 들어선다면 연 관광객 일천만 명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무너진 서울시 용산의 경제를 일으키며 수많은 일자리를 창출하게 될 것입니다. 이로써 서울은 인류 역사적 랜드마크를 보유하는 세계의 중심지로 서게 될 것입니다. 선교사 파송 일 위 국가가 된 유일무이한 나라 대한민국, 리더 국가를 만들 수 있는 유일한 방법. 세계 기독청.
박수!
아, 맞습니다. 맞는데 이제 목사님께서 용산 쪽으로 구상도 하셨는데 그거 가지고는 약해서 안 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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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교통도 문제가 있고 이거는 세계에서 와야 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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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공항이랑 바로 옆에 있어야 되고 인천이 또 지금 말씀대로 천팔백팔십삼 년에 언더우드 아펜젤러가 제물포 앞바다에 들어와서 우리나라를 선교하기 시작하고 지금은 어, 이백여 나라의 만 오천 선교사가 파, 파송되는 그러한 인천에 있는 것이 역사적으로 의미가 있다.
어.
이렇게 보셔야 되고, 네, 맞습니다.
그리고요, 중국에 지하교인이 이억 오천이거든.
맞습니다.
근데 중국의 지하교인들 비행기 타고 오려면요, 숫자 감당 못해.
그렇습니다.
그래서 크리스천 와야 돼.
크루즈선으로 와야 돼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그치, 그치.
크루즈선 역도 우리 인천에 있습니다. 아, 그래서 뭐 이건 아직 딱 하나님께서 딱 정해놓으신 장소인데 목사님 기도가 모자라서 용산까지만 왔는데 제가 맨날 와서 말씀드렸더니 마음이 약간 움직이시는데 인천에는 오십만 평 이상을 한 세 군데쯤 있습니다.
이야, 이야, 어, 어,
지금 어디라고 얘기하면 땅값 올라가서 안 되니까 서너 군데 되니까 제가 잘 이렇게 기도하면서 반드시 에, 그렇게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어, 그렇지. 어, 이야.
<laughs>
또 장로님 하고 싶은 말씀 마지막 인사하시고.
아, 뭐, 아, 저는 어, 대한민국이 지금 이제 어, 기로에 서 있는 것은 여러분이 더 잘 아시고 삼월 구일 날이 어, 우리가 뭐 이 사람 저 사람 다 떠나서 이재명이고 뭐 윤 뭐 더 떠나서 완전히 이것은 대한민국을 살려야 된다.
예.
그래서 우리 윤석열 후보를 중심으로 뭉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점들은 제가 이제 총괄 선대위원장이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드려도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께서 기도를 좀 해주시고 그 이후에는 제가 목사님 잘 모시고 세계 기독청에 대해서 반드시 아주 짧은 기간 내에 여러분들한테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박수하겠습니다.